안녕하세요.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 와탕카 오늘 완전 새로운 소식, 완전 고급 기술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땅두릅 1번지, 대한민국 땅두릅 1번지 와탕카 땅두릅의 새로운 소식이에요. 유레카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전부 다 동해를 입었어요. 땅두릅이 동해를 입었다는 거는 얼었다는 거예요. 서리를 맞아서 많이 얼었습니다. 그렇지만 화면 돌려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앞에 보이는 여기 땅두릅, 요게 딱 한 구근에서 이 정도 나온 거예요. 한번 이거를 한번 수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와탕칸의 땅두릅이 서리까지 피한 이유. 와, 한 자리에서 이만큼 수확을 했습니다. 이것만 해도 한 500g은 거뜬히 나가겠습니다. 두껍죠? 와, 그냥 기가 막히죠? 여기 한번 지형을 일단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야산이죠. 야산에 나무 두릅을 많이 해요. 나무 두릅을 많이 식재를 많이 하고, 여기 산 바로 근처에요. 그리고 완전 여기가 그냥 거의 낭떠러지 마냥 엄청 바로 밑입니다. 밑에 여기 이렇게 땅두릅을 이만큼 대충 대충 봐서 한 500g 정도를 이렇게 수확을 했어요. 바로 한 자리에서. 그러면 다시 두 번째 올라왔을 때 적어도 한 300g 정도는 수확을 해요. 그리고 세 번째 올라오면은 한 200g 정도만 수확을 해도 1kg는 한 자리에서 수확을 한다는 거예요. 다른 데서는 전부 다 서리를 맞았지만 서리가 안 맞고 이렇게 잘 피했는지 그 이유 바로 지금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아주 싱싱하죠? 보세요. 나무가 있죠? 저 나무가 서리를 가렸을까요? 아닙니다. 해가 저쪽에 떠 있죠? 저기 해 보이죠? 저쪽이 동쪽이에요. 동쪽. 그리고 이쪽으로 지금 나무 쪽이 보이는 이쪽이 남쪽이에요. 남쪽. 그리고 저쪽이 바로 북쪽입니다. 한마디로 여기서 집을 지면은 남향집이 아닌 북향집이 되는 겁니다.
이쪽에서 집을 짓게 되면 북향이 되고, 여기서 저 산 쪽을 바라보게 집을 지게 되면은 남향이 되는 거예요. 근데 뭐 절경은 없어요. 그냥 나무만 보이는 거죠. 여기서 집을 지면은 남쪽인데도. 예. 그리고 북향으로 짓게 되면은 저렇게, 예, 북향이 어떻게 보면 경치가 좋네요. 근데 해는 뒤에서 비치겠죠. 이렇게 집을 설명해 드린 거는 구독자님들이 더 알기 쉽게 설명을 해 드린 거예요. 여기 칼 있는 자리에서 방금 이만큼을 땄죠. 근데 이 서리가 안 맞았죠. 이게 첫물이에요. 첫물인데 이렇게 서리가 안 맞은 이유 지금 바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땅두릅 1번지 와탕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이 땅두릅 서리가 안 맞은 이유는 이 나무두릅은 이 응달에서 재배하면은 거의 실패를 많이 봅니다. 그래서 양달에서 나무두릅, 참두릅을 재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 땅두릅의 장점은, 먼저 장점부터 설명을 할게요. 응달에서도 가능합니다. 응달에서 땅두릅을 재배해도 조금 늦게 나올 뿐이에요. 그래서 강원도나 저쪽 산간 지역에서도 이런 땅두릅을 재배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양달에서 하면은 빨리 나오는 그런 장점이 있죠. 응달에서 하면은 늦게 나오는 단점이 있겠지만, 근데 또 하나 중요한 장점 하나 알려드릴게요. 그게 바로 이 응달에서 재배를 하면은 이렇게 서리 피해를 조금 덜 받을 수가 있어요. 저희도 대충 보면은 전체적으로 서리 피해를 안 받습니다. 이 서리 피해를 안 본 이유가, 이게 서리를 맞게 되면은 여기에 이슬이 맺히겠죠. 이슬이 맺히면서 살짝 어는 거예요. 잎이 살짝 어는데, 여기에 바로 양달에서 재배할 경우에 바로 햇빛이 바로 뜨자마자 햇빛이 바로 닿으면은 얘네들이 얼어버리는 거예요. 여기 완전, 여기 옆에 보면은 완전 야산이에요. 지금도 약간 이쪽은 그늘이 져 있죠. 지금 10시가 넘었어요. 거의 11시 가까이 됐는데 지금도 그늘이 져 있죠. 여기 전체적으로 보면은 냉해 피해를 안 입었습니다. 첫물인데 냉해 피해를 안 입었어요.
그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에 응달에서 키우면은, 그러니까 그늘이죠. 그늘에서 키운 거는 냉해 피해를 최소한으로 줄일 수가 있어요. 늦게, 두릅은 늦게 올라와요. 단 두릅은 늦게 올라오지만 냉해 피해를 안 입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게 처음에 서리를 맞아요. 이 두릅이 여기 하얀 털처럼 서리를 쫙 맞았을 때 햇빛에 바로 닿으면은, 그러니까 양달에서는 햇빛을 바로 맞겠죠? 그럼 햇빛에 닿자마자 이게 온도 변화 때문에 얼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소주를 냉동실에 얼렸잖아요. 그거를 한 1시간이나 2시간 정도 살짝 얼려놓고 그냥 겉으로 봤을 때는 얼은 것처럼 안 보여요. 그렇지만 그거를 컵에다가 딱 따랐을 때 그 급격한 갑자기 온도 변화 때문에 살얼음이 쫙 올라오는 거예요. 그런 것과 비슷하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영하 한 30도나 40도 이런데 끓는 물을 확 벗을 때 그때 눈이 생기잖아요. 눈으로 갑자기 변하죠. 그런 거랑 같다고 보시면 돼요. 온도는 따뜻하지만 햇빛을 늦게 받아요. 그러니까 이미 녹은 상태에서, 이미 서리가 녹은 상태에서 그 햇빛을 받겠죠. 그래서 얘네들이 괜찮은 거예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저희 거는 냉해 피해를 안 입었습니다. 전부 다 여기도 냉해 피해 안 입고 다 냉해 피해 안 입었어요. 이게 지금 와탕칸에는 서리를, 와탕칸에만 서리를 피한다? 이거 아니에요. 응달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냉해 피해를 안 봤을 거예요. 그래도 이상하다, 우리 집은 냉해 피해를 안 봤는데, 이런 곳은 바로 이렇게 응달에서 재배를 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남들보다는 조금 늦게 나오지만 늦게 나오는 그런 또 장점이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극소수로만 알고 있습니다. 아니, 우리 집은 냉해 피해가 없네, 이런 곳은 다 그런 거예요. 응달에서 천천히 올라온 겁니다. 늦게 올라오지만 서리 피해를 최대한 안 받았다는 거예요. 그거를 오늘은 팩트로 알려드립니다. 이 와탕카가. 그래서 응달이라고, 아, 우리 땅은 응달이야, 안 좋아, 양달이 좋은데 빨리 나와서 꼭 완전 그렇다고만은 못한다고 이렇게 전해드립니다. 아, 이 꽃이 엄청 이쁘네요. 저희 와탕카 항상 꽃길만 걷길 바라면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그럼 와탕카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와탕카! 와탕카!